네, 반갑습니다. 화학 강사 김현빈입니다. 어, 또 약속을 지키기 위해 삼 주차 테스트 해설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일 번부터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오답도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은 온도 T도씨 일기압. 이렇게 온도 압력 일정 조건 나오면 브이엔 비례, 밀도 분자량 비례 쓰고 시작하기로 했죠. 세 종류의 기체가 각각 실린더에 들어있는 것을 나타냈다. 일단 분자식을 보면 가는 분자량이 오십육, 나는 이십사에 사니까 이십팔짜리, 엔투 이십팔짜리 이렇게 있네요. 정보가 가장 많이 나와 있는 나용기를 먼저 보면 이십팔짜리가 십사 그램이 있으니까 이 안에 이분의 일 몰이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해당하는 부피가 이 브이 리터라는 거죠. 그럼 나는 이 문제에서 일 몰의 부피가 사 리터로 주어진 거구나. 사 브이 리터. 음. 그럼 이걸 가에다 적용시키면 사 브이 리터가 일 몰이니까 브이 리터 있다는 건 사분의 일 몰 있다는 거고요. 요게 아보가드로 법칙입니다. 그래서 브이엔 비례를 쓰라고 한 거예요. 부피 B가 일 대 이니까 몰수로도 일 대 이다. 이 뜻이었고요. 분자량이 오십육, 일 몰당 오십육 그램이라는 거니까 사분의 일 몰이면 십사 그램이다. 그래서 A 값은 십사 이렇게 내주시면 될 거고, 두 번째 가부터 다의 전체 원자 수비. 가는 씨포 에이치 팔이니까 십이 원자 분자가 사분의 일 몰, 알갱이 열두 개짜리가 사분의 일 몰이 있으면 전체 알갱이는 삼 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나에서는 육 원자 분자가 이분의 일 몰이니까 똑같이 삼 몰이 될 거고요. 다로 넘어가면 기체가 삼 브이 리터 사분의 삼 몰이라는 거고, 이 원자 분자가 사분의 삼 몰이니까 이 곱해서 이분의 삼 몰의 원자수를 갖는다. 그래서 비율로 물어봤으니까 이 대 이 대 일 이렇게 내주면 되겠죠. 그 다음 삼 번 일 몰의 부피 구해놨습니다. 사 브이 리터 이렇게 내주면 되겠다. 넘어가서 사 번 T도씨 일 기압 계속 쓰는 겁니다. 온도 압력 일정 조건이 나오면 브이엔 비례, 밀도 분자량 비례. 가에서는 분자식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분자량을 모르고요. 그래서 질량 정보는 쓸 수 없고 전체 원자수랑 질량당 부피가 모두 상대값으로 나왔으니까 넘어가는 겁니다. 근데 다를 보면 십이 리터에 해당하는 게 이십이 그램이다. 이 문제에선 기체 일 몰의 부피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으니까 임의로 잡을 건데, 우리 에스티피 조건에선 일 몰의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죠. 그러니까 이십 몇 리터 요 정도 수준이 된다는 거니까 이 십이 리터를 좀 깔끔하게 써먹기 위해 이십사 리터 정도로 둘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순간 얘가 이분의 일 몰이다. 본인이 막히는 포인트를 보시면 됩니다. 이걸 못 잡았다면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풀어보시는 거예요. 이분의 일 몰이 이십이 그램이니까 분자량은 사십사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전체 원자수는 상대값이긴 한데 찐값으로는 구할 수 있습니다. 삼 원자 분자가 이분의 일 몰이면 이분의 삼 몰이다. 나중에 환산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질량당 부피가 나와 있는데 앞에 거당 뒤에 거는 앞에 거 분의 뒤에 거니까 질량분의 부피죠. 우리 부피분의 질량이 밀도니까 질량분의 부피는 밀도의 역수가 될 거고, 그래서 쓰라고 한 겁니다. 밀도가 분자량에 비례하니까 이 값은 결국 분자량의 역수를 알려주는 정보구나. 그래서 이 둘이 숫자가 같다는 건 분자량의 역수가 같다는 거고, 뭐 분자량도 같겠죠. 그래서 가에서의 분자량은 사십사. 분자량 사십사짜리가 삼십삼 그램이 있다는 건 사분의 삼 몰이 될 거고요. 그 순간 내가 일 몰의 부피를 이십사 리터로 잡았으니까 사분의 삼 몰이면 십팔 리터가 된다. 그럼 A 값은 육이 된다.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는 거죠. 나에서 육 리터, 같은 말 사분의 일 몰에 해당하는 질량이 십일 점 오 그램이니까 분자량이 사십육이구나. 좋습니다. 아직 안 건드린 전체 원자수 살려보면 가에서 삼 원자 분자가 사분의 삼 몰이에요. 그럼 전체 원자수는 삼 곱해서 사분의 구 몰이 되겠죠. 나에서는 이 값이 일이라고 나와 있는데 상대값으로 삼분의 일 배면 찐값으로도 삼분의 일 배니까 나에서의 전체 원자수가 사분의 삼 몰이라고 준 거랑 똑같고요. 그럼 나를 다시 한번 보면 분자가 사분의 일 몰이 있어. 근데 그 안에 존재하는 원자가 사분의 삼 몰이라는 건 이 기체가 아, 삼 원자 분자구나. 그래서 X값이 이다. 마지막 B까지 구해보면 찐값으로 두 배니까 상대값으로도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이다. 대입했을 때 등식 성립 안 하니까 기역 틀린 보기고요. 니은 원자량. 내가 지금 구해놓은 건 에이 투 비가 사십사고 에이 비 투가 사십육, 비 투 씨가 사십사이다. 이렇게 좋아요. 그럼 위에 두 개를 보면 문자 두 개에 식 두 개니까 이원 연립방정식 하면 A, B를 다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에이 플러스 B가 사십사고 A 플러스 이 비가 사십육이니까 삼 에이 더하기 삼 비가 구십이라는 거. 그럼 A 더하기 B는 삼십이구나. 여기에 A를 하나 추가했을 때 십사가 늘었으니까 A는 십사짜리, B를 하나 추가했을 때 십육이 늘었으니까 B의 원자량은 십육이다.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 이런 형태의 분자량 많이 외우라고 말씀드렸고 얘는 엔 투오고 엔오 투가 되는 거죠. 그럼 그 순간 내가 잡은 거에 의하면 B는 산소인데 산소를 두 개 쓰면서 분자량이 사십사가 되는 C는 탄소구나 까지 찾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량 A는 질소니까 십사고요. C는 탄소니까 십이, 십사가 크다, 맞다.
마지막 디귿 일 그램당 B원자수. 만약 이 값을 가와 나에서 비교했다면 동일한 두 종의 원소로 이루어진 분자기 때문에 수업 중에 알려준 스킬 A수분의 B수로 대소 판단을 하면 되는데 이 문제는 나와 다. 그러니까 나는 에이비, 다는 비씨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스킬 쓸 수 없고요. 정량적으로 비교해봐야 됩니다. 일 그램당 원자수는 분자량분의 분구원 외우라고 했고 분자를 구성하는 B 원자수를 대입해주면 되겠죠. 숫자 넣어보면 나와 다에 대해서 분자량은 이십삼 대 이십이. 분자를 구성하는 B의 개수, 나에서도 두 개, 다에서도 두 개니까 일 대 일입니다. 그럼 전체 값은 크로스 쳐서 이십이 대 이십삼이 되는 거고 다에서가 크다라고 해야 되겠네요. 주동아리 오른쪽이니까 틀린 보기, 답 니은 이렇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갈게요. 이어서 오 번 T도씨 일 기압 계속 쓰는 거예요. 브이엔 비례, 밀도 분자량 비례. 원소 X와 Y로 구성된 기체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 일단 뭐 나의 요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 먼저 보면 나는 X 두 개가 사용될 때 Y는 하나씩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때 해당하는 질량 B가 나와 있는데 X 두 개를 넣었을 때 해당하는 질량이 십오라는 거고요. Y는 하나가 들어가서 질량 팔을 커버친다. 원자량 관계를 알 수 있는 거죠. X 두 마리가 십오면 하나당 칠 점 오짜리라는 거고 Y는 팔짜리구나. 요렇게. 이걸 가에 적용시키면 일 대 일로 결합되어 있으니 팔짜리가 하나 들어갈 때 칠 점 오짜리가 하나 들어갔다. 두 배 쳐주면 십육분의 십오. 그래서 A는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육 번 의미를 보면 X, Y 한 개가 더블유 원 그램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근데 우리 분자량은 일 몰의 질량이기 때문에 일 몰은 몇 그램일까? 이게 분자량에 대한 정보예요. 근데 한 개당 질량이니까 아보가드로 수를 곱한 더블유 원 엔에이가 일 몰에 해당하는 질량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한 개당 질량의 아보가드로 수를 곱한 값이 화학식량, 분자량과 같게 될 겁니다. 그럼 엑스와이의 분자량은 더블유 원 엔에이고 엑스 투 와이의 분자량은 더블유 투의 엔에이가 되겠죠. 아보가드로 수 약분될 거니까 결국 답은 이분의 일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요. 이 문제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한 개당 질량 B가 이 대 일이면요. 일 몰의 질량 B도 이 대 일일 수밖에 없다. 한 개당 질량이 일 대 이야. 그럼 같은 개수를 떠났을 때도 그것들의 질량비를 무조건 일 대 이, 가비에리가 성립될 수밖에 없다. 이 내용을 아는지 출제를 했던 거고요. 정리하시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칠 번 단순히 개수 맞추면 될 것 같고요. 반응 전에 C가 두 개니까 B는 이, H가 다섯 개 하나, 여섯 개니까 C는 삼. 그럼 반응 후에 산소가 네 개에 세 개, 일곱 개인데 그 중에 하나는 썼으니까 얘가 여섯 개를 커버쳐야 될 거고요. 따라서 A는 삼이 되는 거죠. A는 삼에 비씨 곱하면 육이니까 더해서 구가 된다. 이게 좋아요.
팔 번. 수소랑 산소가 반응해서 물을 생성한다. 화학 반응식의 몰비를 쓰라고 했는데 계수비는 반응하는 물질들 간의 몰수비와 똑같기 때문에 계수비인 이 대 일 대 이 그대로 써주는 문제고, 구 번 몰비는 부피비랑 같은가? 우리 온도압력 일정 조건에서 브이엠 비례, 그러니까 반응하는 몰수비는 부피비와 같다라고 했는데 그건 기체일 때만 성립됩니다. 그러니까 수소랑 산소는 이 대 일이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물은 지금 액체로 나와 있기 때문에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얘네 둘은 되지만 이 반응 전체를 봤을 땐 성립이 안 된다, 이렇게 써주면 될 거예요. 그 다음 십 번 반응하는 질량비를 써라. 에이치 투가 이 몰 반응할 때 오투는 일 몰 반응해서 물이 이 몰 만들어진다. 질량을 물어봤으니까 분자량 살리면 수소는 이죠. 그럼 이짜리가 이 몰 사용되면 질량으로는 사 그램일 거고 산소는 삼십이짜리가 일 몰이라는 거니까 삼십이 그램. 이때 물의 분자량은 십팔이니까 이 몰 생성되면 삼십육 그램이 될 겁니다. 그래서 반응하는 질량비는 일 대 팔 대 구라고 하면 되는데 결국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될 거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개만 봤어도 요렇게 등식 세워주면 일 대 팔까지만 알면 구는 바로 쓸 수 있다는 거. 좋습니다. 그래서 답 내고 넘어갈게요. 십일 번 일단 화학 반응식 나와 있으니까 개수 맞춰주면 반응 전에 C가 여섯 개죠? 세 개짜리가 두 마리니까 A는 육, H는 팔이 십육, 그러니까 B는 팔입니다. 그럼 반응 후의 산소가 육, 이십이에 팔, 총 스무 개. 그럼 반응 전에도 스무 개가 돼야 되는데 여기 두 개 썼어. 그럼 얘가 열여덟 개를 커버쳐야 될 거고 X는 구이다. Y까지 구해서 더하라고 하네요. 일 몰이 완전히 연소했을 때 몇 몰이 생성되냐. 이 두 물질의 계수비를 보면 이 대 육입니다. 그러니까 프로파놀이라고 하는 애가 두 개 사라지면 씨오투는 여섯 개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반응한 프로파놀 대비 몇 배? 세 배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일 몰이 완전히 연소했다라고 했으니까 Y는 삼 이렇게 내주면 될 거고요. X는 구에 Y는 삼이니까 더하면 십이로 답 내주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가시죠. 그림은 엑스 투 와이 투가 반응해서 생성물을 만드는 모습을 모형으로 나타냈다. 반응식을 써라 라고 했고요. 엑스 투랑 와이 투가 반응한다. 이때 생성된 물질을 보면 X 하나에 Y 두 개짜리니까 화학식은 엑스와이 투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그리고 물질의 상태도 꼭 써줘야 됩니다. 기체라고 했으니까 기체 상태 표시까지. 개수를 맞춰야 되는데 사실 지금처럼 화학식이 명확한 경우에는 그림을 더 이상 보지 않고도 써줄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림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면 엑스 투는 네 개가 있었는데 지금 두 개가 남은 거죠. 아, 요 얘기도.
이 반응 후에 엑스 투는요, 생성물이 아닙니다. 반응 후에 있으니까 여기다 써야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반응하지 않고 남은 반응물인 거지 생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생성물의 자리에 쓰는 게 아닙니다. 음. 그래서 엑스 투는 네 개가 있었는데 두 개가 남았으니까 반응한 건 두 개고요. 와이 투는 네 개가 모두 소모가 됐고 생성된 엑스와이 투가 네 개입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물질들 간의 계수비는 분자수비와 같다. 얼마나 반응을 했느냐 그걸 보는 거고, 계수비는 가장 간단한 자연수비니까 이 정도로 약분해서 일 대 이 대 이 이렇게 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일은 생략해야 되니까 답을 낼 때는 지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음 십삼 번. 육 몰과 팔 몰이 완전히 반응했을 때 반응 후 남은 반응물과 생성물을 각각 구하고 몰수를 써라. 반응 전에 엑스 투가 육 몰에 와이 투가 팔 몰이 있었다. 그럼 일단 누가 한계 반응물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계수도 명확하고 반응 전에 몰수도 명확하면 사이클의 관점에서 더 적은 사이클을 일으키는 물질이 한계 반응물이고 그게 전체 반응의 규모를 결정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엑스 투는 계수가 일이죠. 한 사이클당 일씩 반응하는데 육 몰이 있다는 건 여섯 사이클의 재료가 있다는 뜻이에요. 같은 논리로 와이 투는 계수가 이인데 팔 몰이 있으니까 네 사이클을 일으킬 수 있는 재료가 있는 거죠. 이렇게 사이클 수가 적은 물질이 한계 반응물이다 라는 거고, 한계 반응물은 와이 투입니다. 그럼 당연히 남아있는 반응물은 엑스 투가 되겠죠. 이 반응은 그래서 실제로 네 사이클이 진행될 거고 와이 투는 모두 소진된다라고 했을 때 엑스 투는 그거 대비 절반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네 개 사라지고 엑스와이 투는 계수가 똑같으니까 반응하는 몰수가 똑같다. 반응 후에 엑스 투는 두 개 남고요. 와이 투는 다 죽고 엑스와이 투 여덟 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반응 후 남아있는 반응물 이 몰이고 생성물은 엑스와이 투고 몰수로는 팔 몰이다. 이렇게 답 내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에 한계 반응물을 설명해라. 누구냐라고 하는 거랑 같으니까 와이 투이다. 이렇게 내줄게요. 넘어가서 십오 번. 다음은 기체 에이 투 비 투가 반응해서 X를 생성하는 반응의 반응식이다. 계수를 찾으라고 나와 있고 일단 실험 일을 보면 남아있는 반응물이 비 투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말은 에이 투가 한계 반응물이었다는 거죠. 그때 생성된 X가 영 점 사 몰이니까 에이 투가 영 점 이 몰 사라질 때 X나 영 점 사 몰 생성되는구나. 이 둘의 몰비는 일 대 이다 라는 거고요. 실험 이로 넘어가면 생성된 X가 영 점 이입니다. 그럼 방금 얘기한 것처럼 에이 투는 계수가 절반이니까 영 점 일 몰 반응해야 되는 거죠.
영 점 이 몰이 있었는데 영 점 일 몰만 반응했다. 남아있다는 거고 그 이유는 한계 반응물이 비투였던 겁니다. 그럼 반응하는 몰수비가 에이투 영 점 일 몰이 사라질 때 비투는 모두 소진되는 거니까 한계 반응물이니까 영 점 삼이 되는 거고 X 영 점 이. 그래서 계수비가 일 대 삼 대 이이다 까지. 그럼 X의 분자식을 결정할 수 있겠네요. 반응 전에 A가 두 개니까 후에도 두 개. 반응 전에 B가 여섯 개니까 후에도 여섯 개. 그래서 비쓰리가 될 겁니다. 그쵸? 이가 박혀 있으니까 하나짜리가 두 개, 세 개짜리가 두 개 하면 개수가 딱 맞춰진다. 좋습니다. 비씨는 삼과 이고요. 십육 번의 기역의 화학식 에이투고 남아있는 몰수 영 점 이에 영 점 일 몰 빠졌으니까 영 점 일 몰. 그리고 십칠 번에 X의 분자식을 써라 에이 비 쓰리 이렇게 내주는 문제였습니다. 마지막 금속 M과 기체 엑스투의 반응에서 고체 엠엑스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물질들의 화학식이랑 개수는 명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표 먼저 보면 지금 반응 전후의 질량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근데 실험 일에서 M이 남아있네요. 그 말은 엑스투가 한계 반응물이었다는 거고 실험 이에선 엑스투가 남아있다. M이 한계 반응물이었구나. 실험 일에 잘 보면 반응 전에 십이 그램과 팔 그램, 이십 그램이 있었으니까 생성되는 게 이십 그램이다. 그런 건 안 됩니다. 반응하는 질량을 봐야 되는 거죠. 근데 확실한 건 엠엑스가 십사 그램이 생성이 됐어요. 엑스투 팔 그램이랑 M이 몇 그램 반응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둘을 더한 값이 생성된 엠엑스의 질량을 결정할 거니까 따라서 반응한 M이 아, 육 그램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결국 반응하는 질량 B는 삼 대 사 대 칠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실험 이에서 M이 삼 그램 반응할 때 엑스투는 사 그램 반응하는 거죠. 근데 삼이 아니라 실제로 세 배, 구 그램 반응하고 있으니까 사가 아니라 얘도 세 배 쳐주면 십이 그램 반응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구 그램과 십이 그램이 반응했으니까 이십일 그램이 생성된다 해도 되고 전체 생성물의 양도 세 배 스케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A는 이십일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 십팔 번 실험 일에서 남아있는 M은 십이 그램에 육 그램 빠졌으니까 육 그램이 될 거고요. 십구 번 M과 X의 원자량의 비. 우리 물질의 양 파트 일 번 공식 몰수는 화학식량분의 질량이다. 이게 화학 반응식에도 적용될 수 있다라고 했었고요. 몰수 자리에 계수비, 질량 자리에 질량비, 화학식량 자리에 화학식량 비를 대입해도 등식이 성립된다. 그래서 나는 지금 계수도 알고 있고 반응하는 질량비도 알고 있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화학식량 비율을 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화학식량에 대해 식정리하면 계수비분의 질량비가 되는 거죠. 계수비는 이 대 일 대 이고요. 반응하는 질량비는 위에 써놨습니다. 삼 대 사 대 칠.
결국 화학식량 B가 이분의 삼 대 일분의 사 대 이분의 칠이라는 거니까 다 똑같이 두 배 해주면 삼 대 팔 대 칠이구나. 삼에 해당하는 건 M이고요. 팔에 해당하는 건 엑스 투, 칠은 엠엑스입니다. 그러니까 M의 원자량은 삼이다. 엑스 투가 팔이니까 X는 사이다. 요렇게 해주면 엠엑스의 화학식이 칠이라는 것도 검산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마지막 이십 번. 반응물들의 질량을 줬고 완결시켰을 때 남아있는 반응물은 누구냐? 몇 그램이냐? 생성된 엠엑스는 몇 그램이냐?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고. 반응 전에 선생님 이 점 사랑 사 점 팔이잖아요. 반응 전에 칠 점 이 그램이면 반응 후에 총 칠 점 이 그램인 건 맞아. 근데 생성된 게 칠 점 이라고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남아있는 반응물이 있으면 그거랑 생성된 거 합쳐서 칠 점 이니까. 그래서 질량 보존 법칙, 질량 비를 써보면 삼 대 사 대 칠이었어요. 반응의 규모를 본다라고 했을 때 삼이 아니라 이 점 사면 영 점 팔 배입니다. 사가 아니라 사 점 팔이면 일 점 이 배예요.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질량 B보다 M은 덜 넣었고 엑스 투는 더 넣은 거니까 M이 한 개 반응물이 된다. 사이클이 적은 거죠. 그럼 실제로 반응하는 M은 이 점 사 그램이 되는 거고요. 똑같이 영 점 팔 배 하면 엑스 투는 삼 점 이 그램 반응해서 질량 보존 법칙 오 점 육 그램이 생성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물질은 엑스 투고요. 사 점 팔 그램 중에 삼 점 이 그램을 쓴 거니까 일 점 육 그램 남는다. 생성된 엠엑스는 오 점 육 그램 이렇게 되는 거죠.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반응 전에 총 질량이 칠 점 이야. 그럼 반응 후에 남아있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질량 총합이 칠 점 이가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생성물이 칠 점 이다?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삼 주차 테스트 해설 영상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답 열심히 한번 해보시고 또 다음 주에 뵐게요.